저녁 아홉 시 오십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 이 사건을 통해서 보수 세력은 두 개의, 두 개의 중요한 성과를 올렸다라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때 완벽한 준비가 된 건가, 자신 있는가 하는 우려가 있었는데 상당히 미비한 상태로 계엄이 선포되면서 자살골, 크게 똥볼 찼구나 알아차렸죠. 그래도 뭘 해낼까 했습니다만 역시 도저히 안 되는 게임이었죠. 무너졌습니다. 덕분에 윤석열 대통령은 비유해서 말하면 빈대 잡으려고 하다가 간신히 유지하던 권력을 놓치는 초가삼간을 태우는 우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그 빈대 잡는, 뭐 빈대 잡지 못했죠. 이재명을 비롯한 좌파 세력들이 벌이는 내란에 준하는 사태를 정리하지 못했으니까 빈대는 잡지 못했지만 다른 빈대는 잡았습니다. 정말 봉사팔매 세잡기, 황소 뒷걸음에 쥐밟기로 계엄 선포한 거랑 상관은 없지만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오면서 수감이 됩니다. 수감이 됐나요? 네. 참 골치 아픈 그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하나 해결이 됐고, 또 하나 한동훈이라고 하는 체제가 드디어 붕괴됐습니다. 뉴스를 보셔서 알겠지만 국민의힘 선출직 네 명의 최고위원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통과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퇴하고, 그리고 김재원 최고도 원외죠. 역시 사퇴를 함으로써 최고위원 전원 사퇴가 됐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도 이제 물러나면서 국힘당은 다시 비대위 체제로 넘어갑니다. 비대위 체제에서 한동훈이 또 당선될까요? 총선 전에 비대위원장이 됐었고, 그거는 윤석열 대통령 덕분이고, 총선에 패한 다음에 자기 힘으로 비대위원장이 됐, 당대표가 됐습니다. 근데 아, 계엄 선포를 계기로 대통령과 격렬하게 반대에 서면서 야, 저럴 수가 있나 이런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음, 이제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통과되고 당 지도부가 사퇴하면서 그도 무너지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불편했던 문제 하나, 국힘당에 있었던 한동훈이라는 독소를 빼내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한동훈이라고 하는 세력이 하나의 정치 세력으로 본다면 가장 큰 건 이재명, 두 번째는 국힘당 윤석열 계열, 그 다음에 친한 계열인데, 이 삼 당이 세 번째가 힘을 쓰는 방법은 이 등하고 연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등하고 대, 이렇게 세력 균형을 잡을 때 내가 일 등 붙게 하게 되면은 이 등이 꼼짝 못하니까 자꾸 많은 포션을 내주죠. 그렇게 해서 넓히는 게 보통 정치학의 일반 이론인데 뜻밖의 그는 이재명과 같이 하면서 윤 대통령을 탄핵하자는 쪽으로 갔습니다. 덕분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거는 국민도 정부도 한국군도 준비 안 된 상태에서 한 성급한 조치였습니다. 진짜 똥볼이었죠. 그 똥볼로 인한 참 암울함이라 할까 모호성이 해결됐습니다. 대통령이 책임을 지는 걸로 정리가 됐으니까. 그리고 한덕수 총리는 조금 차분하니까 그런 우는 범하지 않을 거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한 가지 문제가 풀리면서 동시에 한동훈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가 난제였는데 스스로 제거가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세상이 변하려면은 저절로 변하는 게 아니라 희생을 치러야만 변합니다. 지금 윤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김건희 여사가 처벌받을 가능성은 제로라고 봅니다. 근데 정치적으로 계속 야당이 밀어붙였어요. 그건 옛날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때 윤석열은 아주 친 문재인 세력으로서 적폐청산의 앞장서 수사를 할 때 많은 기자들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보면서 김건희 여사를 치려고 했었죠. 그때는 문재인 세력이 좀 막아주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그때도 이게 사건이 안 된다는 판단들은 해본 취재해본 사람들은 대충 정치적으로 압박은 가할 수 있어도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윤 대통령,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니까 거꾸로 이제 민주당에서 그걸 들고 나서 압박을 가하는데, 주가 조작은요, 뭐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주식하는 분들 증권회사에 돈 맡겨놓고 그럼 그 직원들이 막 하면서 뭐, 뭐 주가를 조작하든 말든 그럼 그들이 책임이지 돈 준 사람은 책임이 안 되죠. 뭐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그거예요. 근데 그걸 밀어붙일 때 참 어렵죠. 윤 대통령이 부부관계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뭐 그건 뭐 밖에 사람들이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관계인데 부인이 굉장히 화를 내면 남편은 어렵죠. 옛날에 뭐 박정희 대통령도 육영수 여사랑 많이 싸웠고 육 여사가 국민들은 매우 좋아했지만 청와대 안에서는 야당이었고 박 대통령하고 싸웠다는 얘기는 참 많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이희호 여사랑 제법 맞섰다는 얘기도 있었고 부부관계는 특이하죠. 부인이 굉장히 화를 낼 경우에 대통령이 네 죄를 네가 받아라 하고 던지는 게 가능했겠느냐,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은 김건희 여사 특검을 받도록 수사를 하도록 해라 해라. 물론 검찰은 수사해서 뭐 무혐의 처분 비슷하게 내렸습니다만 계속 야당이 밀어붙이니까 힘들었겠죠. 그걸 하다 보니까 그런 압박을 받는 상태에서 저자들은 국무위원들 연속 탄핵을 하고 뭐 계속 법안을 내려붙이고 하니까 이거를 내란 또는 뭐 전시에 준하는 도전으로 보고 계엄을 선포했다가 크게 똥볼을 찬 거죠. 그랬다가 자멸을 하게 됐는데 이 문제에 대한 문제가 풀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이번 사태를 보면서 하나 궁금한 게 있었을 거예요. 일사부재리의 원칙이란 거 아시죠? 한번 논의한 건 다시 논의하지 않는다. 근데 어떻게 된 게 김건희 특검하자는 거는 대통령이 거부해. 그래서 다시 제 국회에서 논의하는데 삼분의 이가 안 돼서 부결됐습니다. 근데 또 발의하고 또 부결되고 이번 탄핵안도 한번 부결됐어요. 근데 또 발의하고 이게 왜 일사부재리의 원칙하고 충돌내는데 이게 어떻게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일사부재리의 원칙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렇게 무슨 안을 낼 때 법안을 내거나 탄핵안을 내는 거는요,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해당이 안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하면 우리 국회 본회의가 열리면은 한번 이 회기가 열리죠. 제일 차 본회의가 열리고 그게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본회의가 열리죠. 요거 이렇게 일 차, 이 차 바뀔 때마다 이걸 차수를 바꾼다 그러는데 차수를 바꾸면은 재발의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법안 같은 경우 한번 국회 통과 안 되면 폐지가 되면 다시 재발의하는 것처럼 발의하는 겁니다. 차수가 바뀌었어요. 지금 민주당은 절대 다수이기 때문에 계속 차수를 자기 맘대로 임의로 바꾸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민주주의의 위반으로 계엄을 선포했다, 내란을 했다 저들은 주장하는데 사실은 국회 차수를 막 바꾸면서 하는 것도 민주주의를 위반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재발의 재발의 해서 탄핵안을 통과시킨 겁니다. 그러면 같은 논리라면은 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기억이 잘 안, 안 나는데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국회를 통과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때 한동훈 씨가 증거가 차고 넘친다 그랬습니다. 통과가 됐습니다. 근데 그게 그래서 이재명을 구속하기 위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연장, 영장 전담 판사인 유창훈 판사가 위증교사 이런 거는 증거가 명백하다. <laughs> 뭐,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명백하니까 뭐 봐주란 얘기죠. 그리고 야당의 뭐 대표니까 증거인멸 도주의 위험이 없다라면서 구속영장을 기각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재명의 구속이 안 됩니다. 그러면 국힘당도 다시 국회의 차수가 바뀌었을 때 재발의해서 긴급체포를 또 집어넣으면 돼요. 물론 그때도 여소야대였으니까 재발의 되는 게 통과되기는 쉽지는 않았겠죠. 근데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정치에 있어서는 한번 발의했던 게 그 회기에서 통과가 안 되면 그냥 그걸로 말았어요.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따라 말았는데 이 민주당만, 민주당이 이번에 와서는 특검도 계속 발의 차수 바꿔가지고 탄핵도 계속 발의, 사실 민주주의를 정신을 훼손하는 짓을 참 많이 했죠. 그렇게 해서 강제로 통과시킨 겁니다. 일사부재리의 원칙과 차수 바꾸기. 여기에 지금 민주주의를 지키는 이번 탄핵안 가결이 그런 의미가 있다고 민주당은 큰 소리 치고 있지만 사실은 민주주의를 우습게 보고 그리고 신사도를 어기는 짓을 한 거죠. 그리고 이재명 씨가, 이재명 씨라 그래도 됩니다. 지들도 윤석열 씨라 그래도 돼요. 이 이재명이가 지금 하나는 유죄를 받고 하나는 무죄를 받았고 또 두 개의 재판을 계속 받고 있죠. 어딘가 걸립니다. 이 걸리는 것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탄핵과 특검을 재발이 재발이 밀어붙인 거잖아요. 이게 방탄이에요. 윤 대통령도 이걸 봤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 니 살려고 이렇게 나라를 개판 만드니. 근데 그걸 계엄으로 간 게 무리였지. 사실은 진짜 진짜 민주주의를 위반하고 이재명을 위한 정치를 했던 겁니다. 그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요 앞선 유튜브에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 거는 계엄을 발의한 거에 대해서, 계엄을 내린 거에 대해서 국민적 반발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탄핵이 된 거지, 결코 보수 세력은 이재명이가 무죄라서 이재명을 지지해서 이번 탄핵을 지지해 준 게 아닙니다. 이제 계엄 요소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재명 너는 죄를 받아라 가야 됩니다. 대신에 이번 뉴스에도 나왔지만은 지금 윤 대통령을 거의 내란 혐의로만 밀어붙입니다. 탄핵 사, 저, 할 수 있는 것 중에 내란과 외환의 죄가 가능한데 그건 전쟁을 일으킨 거고, 그 다음에 내란은 반란을 일으킨 건데, 대통령이 반란을 일으키기는 어렵죠. 반란은 대통령에 반대하는 자들이 일으켜야 되죠. 그게 군사 세력이든 비군사 세력이든. 예를 들면 조선조라고 하는 왕조가 있는데 옛날로 설명하면 동학 세력이 난을 일으키면 동학난, 더 올라가게 되면 망이 망소의 난, 뭐 이런 우리 역사에 나온 이런 것들이 이제 반란이 될 수 있죠. 그 역사상으로는 그게 혁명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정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갑신정변처럼 일단의 공무원 세력이 일으키면 그것도 난이겠죠. 임오군란처럼 군인 세력이 일으키면 군란이 되는 거고, 요즘 얘기하면 그게 쿠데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통수권자의 반대에 서는 세력들이 일으킨 거죠. 통수권자가 반란을 일으키기는 어렵죠. 통수권자가 만약 한다면 친위 쿠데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친위 쿠데타를 한다 그러면 자기 권한을 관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실패할 가능성은 드물고, 근데 이걸 친위 쿠데타라고 보기에도 어려운 게 친위 쿠데타를 했으면 뭘 잡아야 되는데 국회가 결의하니까 다 놔줬잖아요. 참으로 엉성한 거죠. 진짜 경고성 계엄령을 하려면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한 것처럼, 박정희 대통령은 계엄령도 했지만 위수령도 했고 긴급조치도 했어요.
그냥 그거 하게 되면 사정없이 딱 발령해가지고 야당 꼼짝 못하게 하고 국회에서 야당이 까불지 못하도록 국회의원의 삼분의 일을 유정에, 즉 친박정희 국회의원으로 채워놓고 할 정도로 그렇게 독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탁 풀어주죠. <laughs> 그러면 디제이든 와이에스든 힘을 못 쓰고 빠락빠락 악을 쓰지만 그런 게 경고성입니다. 윤 대통령은 참으로 엉성한 계엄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약하고 경고도 아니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니까 아이 알고 나서 사람이 짜증이 나는 거고 또 이 시기에 무슨 계엄이야 좀 생각도 안 한 상태니까 이게 반발이 있어서 무너졌던 겁니다. 그 계엄 문제는 이번에 탄핵으로 해결됐습니다. 그러면서 국힘당에서 최고위원이 사퇴하면서 한동훈 체제가 무너지게 됐습니다. 조국이 이 탄핵 정국 와중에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면서 감옥으로 가고 이제 한동훈이가 나가면서 상당히 불편하던 안쪽 존재 두 개가 적어도 보수 세력에 보기에는 불편한 세력 두 개가 제거됐습니다. 이건 분명 성과입니다. 대단한 성과입니다. 이게 윤 대통령이 탄핵을 받지 않으면은 이걸 해결하기, 특히 한동훈 제거는 어려운 문제였는데 제거가 됐어요. 일단 내부에 적이 없어야만 뭘 싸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쉬운 건 아닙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한덕수 총리가 얼마나 권한대행을 역할을 해주냐가 이제 핵심일 텐데, 뭐 할 수 없죠. 운에 맡기는 수밖에 없죠. 운에 맡긴다는 거는 이제 모든 걸 한번 던져보는 거죠. 한덕수 총리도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보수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얼마나 움직여주느냐에 따라 윤 대통령도 국민을 믿고 끝까지 가보겠다 그랬잖아요. 탄핵 상황에서. 이번에 오늘 발표된 윤 대통령 탄핵 당하고 난 다음에 소추당하고 난 다음에 나온 담화문은 탄핵 소추를 예상해서 미리 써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나올 수 있던 거죠. 본인이 끝까지 가겠다 그랬잖아요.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그걸 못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하기 전에 제가 청와대에다가 상당히 긴 이메일을 써서 나랑 인터뷰 좀 합시다. 내가 다 물을 테니 답변하셔야 되는데 저랑 안 하고 정규재 씨랑 하는데 그 유튜브를 보니까 야, 이렇게 빨아주면 이거 정권 무너지지 했더니 역시 무너지더라고요. 박근혜 대통령은 참 약했습니다. 근데 윤 대통령은 일단 본인이 결기를 보이니까 본인이 결기를 보여야만 권한대행도 뭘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수 세력들도 싸워줄 이유가 있죠. 계엄 문제는 풀렸으니까. 근데 지금 이 민주당에서는 이 계엄을 내란으로 몰고 가요. 이게 이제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탄핵 소추가 되고 나서 삼 개월, 음, 백팔십 일 이내, 육 개월 이내에 탄핵 결정이 나와야 돼요. 파면을 하던 대통령 다시 하라고 하던가요. 백팔십 일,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사이에 이재명이는 유죄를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무죄도 받을 수 있죠. 왜냐하면 일 심 끝나고 난 다음엔 삼 개월 내에 이 심하고 삼 개월 내에 대법원 확정 판결을 하도록 할 때 있거든요. 이미 하나 유죄 나온 게 벌써 한 달 전인가 그러니까 육 개월 후에 탄핵이 되면은 그 전에 이재명이 만약 유죄 나오면은 대통령 선거에 못 나오니까 이들이 어떻게 했느냐. 탄핵 재판이 빨라지도록 이것저것 갖다 막 갖다 붙이면은 박근혜 때는 막 이것저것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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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물, 뭐, 뭐, 세월호 갖다 붙이니까 탄핵 심판할 때 기간이 길어졌고, 반대로 그 전에 노무현 대통령 때는 공직선거법 위반이니까 탄핵 기간이 짧, 재판 기간이 짧았습니다. 시작하는 게. 그러니까 이번에도 짧게 하려고 내란으로만 주로 탄핵 소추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내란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킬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대통령이 갖고 있는 권한을 오버해서 권력 남용 뭐 이런 건 될 줄, 근데 권력 남용으로 대통령은 기소되지 않는다고 헌법에 돼 있습니다. 내란과 외환의 죄일 때만 기소된다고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걸 내란으로 걸었는데 내란 요소가 안 됩니다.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헌재가 자기네 편일 거라고 생각하고 빨리 헌재가 결정 내리도록 내란건으로 밀어붙이는데 내란건으로 한, 현재가 윤 대통령 나가시오 하기는 어려울 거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돼가는 거죠. 저는 사실은 이 윤 대통령이 빨리 정리를 되길 좀 원했었는데 오래 끌수록 대통령은 힘을 못 쓰고 총리도 힘을 못 쓰고 참으로 어렵겠다 싶은데 지금 뭐 국힘당에서 한동훈 씨가 그렇게 강하게 주장한 게 짜고 친 건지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대통령이 탄핵 됨으로 해서 많이 풀리게 됐습니다. 근데 한동훈 씨는 이걸로 무너지게 됐기 때문에 짜고 친 것 같지는 않아요. 상당히 격앙돼 있고 한 거 보면은. 그래서 한동훈 문제도 제거가 됩니다. 이제 하나씩 희망이 보입니다. 나도 팔 하나 내주고 상대방을 치고 하는 건데 이제 차츰차츰 가게 되면 이재명도 치면서 이제 반전의 기회가 올 겁니다. 그때까지 가열찬 투쟁을 해나가시다 보면 분명히 반, 반전이 있고 북한 이제 진짜 북한 한번 두들겨 패면서 좀 패야 될 겁니다. 그러면서 진짜로 계엄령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윤 대통령 시절에 통일의 기회를 잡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끈 단단히 매고 이쪽에서도 큰 내상을 입었으니 끝까지 붙는 쪽으로 한번 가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